우리가 물론 골프를 칠 때 똑바로 멀리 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완벽하게 막 공을 완전 단 1m의 오차도 없이 똑바로 날리기는 사실 되게 힘들어요. 뭐 골프 연습을 정말 선수들만큼 많이 하면은 모르지만 솔직히 뭐 주말 골퍼라든지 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많아야 세 번 정도 연습하는 아마추어 분들의 입장으로서는 똑바로 치기는 되게 사실 솔직히 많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영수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골프를 칠 때 정말 중요한 방향성, 골프 구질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볼 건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 더 멀리 보내는지에 대해서 그 스핀 양에 대해서 제가 한번 레슨을 찍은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 트랙맨 데이터들을 가지고 어떤 요소들로 인해서 나의 공의 구질이 뭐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 훅이 나오시는 분들, 어떻게 해서 왜 슬라이스가 나고 왜 훅이 나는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기 정면 스크린에 보시면 제가 우리가 골프를 칠 때 있어서 방향을 좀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데이터들을 4개를 지금 띄워놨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클럽 패스, 그 다음에 face angle, 그 다음에 face to path라는 게 있고 그 옆이 이제 spin axis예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클럽 패스. 클럽 패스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 헤드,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이 길을 말하는 거예요. 대략 공이 있는 위치에서 한 뭐 앞뒤 30cm 정도 내외되는 그 구간에서 나의 클럽 헤드가 어떻게 지나가느냐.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심하게 많이 지나가게 되면 저 클럽 패스 수치가 숫자만 플러스 값이 나오면서 숫자만 나오게 되면서 높이 나올 거고, 반대로 헤드가 조금 이렇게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마이너스 수치가 나오면서 가파른 out-in 다운스윙 궤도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클럽 패스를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페이스 앵글은 뭐냐면 임팩트 순간에 이 페이스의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려 맞게 되면 숫자가 플러스 값이 숫자만 나오게, 높은 숫자가 나오게 되면서 열려 맞는 게 되는 거고, 반대로 닫혀 맞게 되면 마이너스 수치가 나오면서 공이 닫혀 맞는 거. 그래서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본인의 클럽 패스와 이런 페이스 앵글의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쳐볼 거예요. 하나는 클럽 패스가 좀 숫자만 높게 나오게 이렇게 인아웃으로 해볼 거고, 다른 하나는 좀 가파르게 마이너스 수치가 나오게 한번 쳐볼게요.
네, 그쵸? 보시게 되면 지금처럼 12.8도 헤드가 안에서 밖으로 갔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패스만 기억하시고 다음은 좀 이렇게 마이너스, 지금 보면은 숫자가 높게 나오면서 플러스 값이 나왔는데 마이너스로 나오게 한번 쳐볼게요. 네, 그렇죠? 아까는 플러스 12도였고 지금은 마이너스 7도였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본인의 그 스윙 그 궤도, 패스를 알고 있으면 보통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방금 친 것처럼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로 나와요. 그래서 클럽 패스가 마이너스로 나오고 그런데 face angle이 저렇게 열려 맞으면 그러면 이 두 개의 갭 차이가 지금 12.4도라는 수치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저기 이 헤드의 모양을 보시게 되면은 이 파란색 줄이 클럽 패스였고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열려 맞았다는 이 빨간색 줄 보이시죠? 그래서 그 두 개의 갭 차이를 face to path라고 해요. 그래서 그 face to path의 갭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공의 그 휘는 구질은 더 많아지는 거고, 그래서 지금처럼 face to path 값이 플러스 12.4도라는 수치가 나오면 저 face to path가 플러스 값이 나오면 공은 우측으로 휘는 약간 좀 슬라이스 구질이 나와요. 그래서 그 옆에 제가 spin axis라는 데이터 수치를 띄워놨는데 spin axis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공을 이런 식으로 공을 페이스를 이렇게 탕 치게 되면은 이제 공이 백스핀을 돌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백스핀이 도는데 항상 공에는 스핀의 축이 있거든요. 그 스핀의 축이 공이 이렇게 있으면 이 주먹이 공이라 생각하면은 저 face to path의 값이 많이 높지 않고 거의 0에 완벽하게 0에 가깝게 되면은 제 클럽이 이 공의 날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 face to path가 0에 완벽하게 가까운 수치가 되면은 이 spin axis, 스핀의 축은 절대 기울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face to path 값이 12도로 높게 플러스 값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spin axis가 28도 기울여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쪽 방향으로 쳤으니까 제 주먹이 이제 공이라 생각하고 지금 이 spin axis가 지면이랑 평행이 된 상태가 이제 0도예요. 근데 지금 플러스 28도로 이렇게 spin axis가 기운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 기운 spin axis 때문에 공이 이렇게 우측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비행기의 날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비행기 똑바로 날면 비행기 날개가 이렇게 지면이랑 평행으로 올라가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비행기 날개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왼쪽에 이렇게 낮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기울게 되면 비행기가 어떻게 갈까요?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이 낮아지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겠죠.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의 공이 왼쪽으로 휘든지 오른쪽으로 휘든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인아웃을 높게 쳤을 때 보게 되면은, 자, 지금 이제 반대가 됐죠. 아까는 플러스 값이 나왔는데 지금은 양쪽 다 마이너스로 나왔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패스는 12.8도로 인아웃으로 이렇게 인아웃으로 했고 face angle은 2.3도로 열려 맞았어요. 근데 face 값이 클럽 패스 값보다 현저하게 낮죠. 그러니까 face to path 이 두 개의 갭 차이가 벌어지긴 해도 마이너스 값으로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저 face to path가 마이너스로 되게 되면은 spin axis도 동일하게 아까는 플러스 28도로 이렇게 우측으로 기운 거였다면 지금은 왼쪽으로 이렇게 기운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 왼쪽으로 휘는 그런 훅 구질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물론 골프를 칠 때 똑바로 멀리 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완벽하게 막 공을 완전 단 1m의 오차도 없이 똑바로 날리기는 사실 되게 힘들어요. 뭐 골프 연습을 정말 선수들만큼 많이 하면은 모르지만 솔직히 뭐 주말 골퍼라든지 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많아야 세 번 정도 연습하는 아마추어 분들의 입장으로서는 똑바로 치기는 되게 사실 솔직히 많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만약에 뭐 슬라이스 구질이다 그런 걸 인정을 하고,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던 저 face to path의 값을 조금만 더 낮출 수만 있다면 공의 그 휘는 양을 spin axis가 많이 기우는 느낌이 들지 않게 해주신다면 공은 훨씬 더 가운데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최대한 저 face to path를 0에 가깝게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spin axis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연습을 잘 안 해서 저게 0이 나올진 모르겠는데 한번 최대한 0에 가깝게 쳐볼게요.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5.5로, 그러니까 spin axis가 아까 20 몇 도였는데 13도 마이너스로 조금 낮아졌죠? 조금만 더 0에 가깝게 해볼게요. 그렇죠? 지금도 보면 조금 조금씩 계속 내려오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공이 그 휘는 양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면서 공은 훨씬 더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 왼쪽에 있는 저 아이언 헤드 모양의 패스와 페이스 값에 그 face to path 있죠. 그 갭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죠. 저게 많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스핀 axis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공이 훨씬 더 똑바로 멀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본인 스윙의 패스가 인아웃이 심하거나 혹은 out-in이 너무 심하면 우리가 일단 그 패스를 조금 낮춰야 되고, 그리고 face angle도 그거와 동일하게 비슷하게 내려오게 되면은 face to path가 많이 줄어들면서 또 스핀 axis가 이 지면 대비 평행인 요 0도의 위치에서 많이 흔들리지 않게, 그러면 공은 백스핀이 먹으면서 무조건 똑바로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개념을 알고 연습을 하실 때 머릿속으로 인지를 하시면 우리가 골프를 칠 때 조금 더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생기는 거죠. 이런 뭐 연습하는 공간에 이런 트랙맨이 없겠지만 이런 데이터들을 좀 알고 있으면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조금 더 뭔가 되게 스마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골프공을 물론 똑바로 멀리 보내는 거 너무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의 스핀 axis는 항상 일정하게 0을 딱 때릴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의 기울기는 생기거든요. 그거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대신에 저 스핀 axis가 너무 높아지지 않게, 그러면 당연히 face to path랑 이런 갭 차이들이 많이 벌어지겠죠. 그런 오차 범위를 많이 줄여주시면 공을 훨씬 더 똑바로 멀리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스핀 axis 이런 거를 잘 생각을 해주시고 나의 스윙 궤도와 face angle의 각도를 잘 생각을 해서 face to path의 양을 많이 낮춰준 상태가 되면 스핀 axis는 당연히 떨어지면서 거리는 훨씬 더 멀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골프를 칠 때 물론 멀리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어떤 구질이 나오고 어떻게 하면 똑바로 치는지 이런 거를 이제 조금 아셨으니까 연습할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